안녕하세요. 플랜이공일의 최 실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부득이하게도 저희 디자인 담당을 하고 있는 김 실장님 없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번 현장은 저희가 단골 현장이 되고 있는 도곡대림아크로빌 현장이고요. 어, 아무래도 저는 현장을 좀 총괄하고 있다 보니까 뭐 디자인적인 것도 소개를 해드릴 수 있지만 어, 현장의 디테일이나 뭐 이런 어려운 그런 상황들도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까지도 관심이 있는 분들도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클라이언트 분께서 기존의 도곡대림아크로빌에 계속 거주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분명히 알고 계셨고 원하시는 니즈도 정확하셨기 때문에 또 저희가 여러 번 한 현장이라서 저희만의 노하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좀 시너지를 좀 일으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인테리어를 한번 했던 집이었어요. 그래서 철거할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설비적인 것들도 바뀌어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보실게요. 네, 여기는 현관인데요. 현관은 집의 첫 인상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과 디자인팀이 처음부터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천장부터 보시면 이렇게 천장의 곡선 형태로 저희가 천장 리폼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다 철거를 하지 않고 리폼만으로서 비용을 조금 절감을 해드렸고, 이 집을 이제 소개해드리면서 군데군데에 라운드로 포인트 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모던하지만은 않은 부드러움을 좀 강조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보시면 solid한 노멀한 형태의 무채색의 패턴이 없는 그런 타일로 많이 시공을 하시는데, 저희가 고민한 끝에 저번 영상 도곡대림아크로빌 현장에도 이렇게 띠를 두른 그런 현관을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는데, 저희 고객님도 이런 형태가 좋다고 하셔서 같은 형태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단점이 뭐냐, 그냥 어떻게 그림이나 영상으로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잘라서 붙이면 되겠지 하시지만 이런 면들이 그러면 깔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타일을 전부 가공 공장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걸 워터젯 가공이라고 해서 물과 혼합제를 섞어서 반드시 자르는 거죠. 그걸 다시 받아서 타일러들이 이렇게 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조금 리스크가 있지만 노멀한 패턴에 조금 질리신 분들은 이런 띠나 좀 화려한 무늬의 타일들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좌측에 보시면 여기는 신발장인데요.
다 꽉 채울 수 있었어요. 그렇다 보면 조금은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저희 고객님께서도 어, 신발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 다 수납은 필요 없다. 대신에 조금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저희가 뭐 성인 한 두세 명, 뭐 열 명이 올라가도 아주 튼튼한 각파이프로 하지를 잡아서 그렇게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드렸고, 그렇다 보니까 이 가운데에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어, 전신 거울 달아드렸고, 이제 포인트 조명까지 해서 이 부분만으로도 포인트가 되게, 현관의 포인트가 되게 디자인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간단한 차키라든지 뭐 소지품들 이렇게 서랍할 수 있게 이렇게 서랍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 예쁜 거 오브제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 간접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 사실은 이쪽은 원래 신발장이었어요. 근데 많은 수납이 필요 없다 보니까 제가 항상 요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신축은 팬트리가 있지만 구축에는 없다. 그래서 팬트리를 만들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다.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 <clears throat> 팬트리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주방이 한 평 반 정도 작아졌지만 기존에도 조금 컸던 주방이기 때문에 이쪽을 동선을 아예 바꿔서 벽을 허물어서 도어를 달아서 팬트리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도장색으로 했지만 조금은 이 색이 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현장에서 칠을 하면 똑같이 만들 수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푸시도어다 보니까 공장에 보내서 우레탄 도장으로 했기 때문에 좀 강도나 이런 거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중문인데요. 중문도 기존에는 양개형 여닫이 도어였어요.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여닫이보다는 슬라이딩이 조금 더 포인트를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제안을 해드려서 고객님이 저희 디자인을 받아들여 주셨고, 컬러도 이런 도장 컬러가 아닌 바닥의 띠 컬러와 유사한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현관 복도 앞인데요. 천장을 보시면 현관과 마찬가지로 같은 디자인이지만 천정고를 높여서 좀 볼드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는 볼드하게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금속 갈바 형태의 천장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따로 리폼을 하지 못하고 전체 철거를 해서 저희가 최대한 높여가지고 만들어 드렸고요. 도어가 세 개가 있는데 모양이 저희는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슬라이드 형태의 도어지만 여닫이랑 같아야 된다. 저희가 자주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스텝 도어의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 마찬가지로 저희가 천장에도 라운드를 줬지만 이쪽 복도에도 들어가는 입구에도 라운드를 주면서 좀 더 부드러운 형태의 벽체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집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라운드를 살려서 조금 여성스러움을 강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거실인데요. 저희가 이번 현장을 하면서 천정에 굉장한 공을 들였어요. 그래서 거실 천정도 마찬가지로 직각 형태가 아닌 현관, 아까 복도, 그 다음에 거실까지 통일될 수 있게끔 이 라운드 형태의 천장으로 만들어 드렸고, 조명도 플랫하지 않은 약간 라운드가 들어간 형태의 조명을 제안해 드렸고, 또 고객님께서 오케이 하셨고, 앞에 아트월을 보시면 가벽을 치면서 자, 브라켓만 보이게끔 저희가 매립형 형태로 제작을 해드렸고, 좌측에 보시면 가벽을 치면서 또 남는 공간이 아까워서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또 이 집의 형태 똑같죠? 라운드 하고 뒤에도 뭐 도장색으로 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조금 마블 패턴이 들어간 세라믹으로 뒤를 제작하면서 하나의 오브제처럼 저희가 포인트를 줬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선반 같은 컬러도 너무 이질감 없지 않게 저희가 샤시 컬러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색으로 함으로써 멀리서 봤을 때도 이렇게 직선으로 딱 이렇게 선만마저도 포인트가 되게끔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저희가 주상복합 설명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추운 거예요. 그래서 덧유리나 덧창을 추천을 드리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공간에 허락만 있다면 덧창을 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 왜냐면 덧유리는 아무래도 결로에 조금 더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덧창을 추천드리고, 이 집을 처음 하면서 저희가 설비나 뭐 수도가 잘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데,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로 난방을 확인했을 때는 이쪽이 난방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고객님도 모르셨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철거를 하면서 봤는데 어, 기존 업체가 이상한 데다가 연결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설비팀이랑 해가지고 제대로 연결하고 에어까지 빼면서 저희가 제대로 작동될 수 있게끔 해드렸는데, 이 얘기를 왜 하냐, 어, 인테리어를 의뢰하시고 이제 진행을 하실 때 인테리어 업체한테 이렇게 분배기 에어 좀 빼주세요, 뭐, 뭐 이런 것 조금 해주세요 하는 건 인테리어 입장에서는 크게 부담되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거를 좀 적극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효율성 있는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루를 보시면 기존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계단식 패턴의 마루 형태가 아니에요. 거실만 저희가 한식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대청마루 패턴이라고 하죠. 이런 패턴만으로도 주방과 거실의 경계를 나눠서 뭔가 이 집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다 보시면 되고, 한 줄 할 수 있었지만 이런 비율을 나눠서 이 두 줄이 될 수도 있고 세 줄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치수 확인하셔서 시공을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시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일랜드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아일랜드 제품은 요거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될 수 있게 밖으로 가져오면서 조금 더 개방감 있는 주방으로 만들어 드렸고, 프레임 톤 자체도 이 집의 분위기에 맞게끔 우드 톤으로 제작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게 이 욕실 포인트는 뭐냐, 발코니 쪽에서 봤을 때 또 마찬가지로 간접등까지 넣어서 이렇게 포인트로 잡아드렸고, 안쪽에는 이렇게 책상 같은 거 놓을 수 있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